오늘 제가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형제의 연합이다 이렇게 제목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제가 언젠가 이 설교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조금 오래된 것 같아요. 세상에 이렇게 연합이라는 의미를 깊이 이렇게 생각해 보면 무언가 아, 이렇게 모아지는 의미가 생각이 들 거예요. 자동차 부품이 산발적으로 놔두면 전부 다 이렇게 무색고 셀 그릇, 예, 부품이지만은 한테 모아가지고 조립을 해놓으면 자동차가 됩니다. 철새가 이렇게 혼자 이렇게 뛰어 날아다니면서 먹이를 주워 먹는 모습 보면은 좀 이렇게 가지만은 떼를 지어서 무리 지어서 철을 따라 이리저리 날아다니는 모습을 보면은 그들은 그들대로 조화가 있어요. 조화가 있기 때문에 그들이 보기가 좋습니다. 사람이 개체로 어, 자기 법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간다면 또 그것도 이상하겠지만은 모여서 사회를 이루고 나라를 이루고 가정을 이루어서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 조화를 이루어낸다면 이런 것들이 바로 연합의 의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말씀이 우리가 볼 때 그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몸은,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 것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은 우리가 주 안에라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 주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가 되어가는 모습이 바로 형제의 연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마치 음악을 하는 합창단이 그 한 사람의 지휘자의 지휘봉 끝에서 나오는 그 끝을 보고 화음을 만들어내듯이 화합이 이루어지는, 화음이 이루어지는 이런 모습이 화합이 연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우리 교회가 바로 이런 모습이 되어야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성도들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 되어야 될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합니다. 합력할 때, 파열음이 날 때는 선이 된다라고 말할 수 없지요. 합력해서 조화가 이루어질 때 목회자가 마치 우리 세상 말이지만 부창부수란 말도 있잖아요. 남편이 주장을 하면은 아내는 그냥 똑같은 말로 복창하는 거. 전진 그러면 아내도 전진, 아이들은 뒤따라가는 모습. 교회가 목회자가 한 소리 하면은 부교역자도 그대로 똑같은 소리 내고, 그러면 성도들도 똑같이 내는 모습, 똑같은 행동을 하는 모습이, 이것이 바로 연합의 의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 교회가 바로 이런 모습이 돼야 되는데 화합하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화합하는 교회가 돼야 되는데 오늘 여기 일 절의 말씀을 보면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연합하여 동거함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형제가 연합할 때 일어납니다. 파열음이 날 때는 아버지의 입장에서 가족이 형제간에 싸우면 아버지 마음이 불편하겠죠. 아버지 마음이 불편한 것처럼 교회의 성도도 연합하여서 선을 이루어낼 때, 연합할 때 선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연합할 때 선한 모습이 보이는 것이고 아버지의 마음이 기쁜 것입니다. 아버지가 두 형제가 있는데 사이좋게 잘 지내면은 아빠가 기분이 좋을 거예요. 형이 동생을 챙기고 동생이 형의 말을 잘 듣고 이렇게 하면은 아버지가 봤을 때, 아, 우리 아이들 참 잘 키웠다. 그리고 내가 교육을 잘 해놓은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기분이 좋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서로가 싸우고 지가 더 큰 거 먹을 거라고 더 좋은 거 차지할 거라고 싸움한다면 이거는 화합하는 모습이 아닐 거라 볼 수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같은 성도들끼리 서로 화합하는 모습이 났을 때 하나님이 보실 때 기분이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뭔가가 불만스러워가지고 자꾸 토닥거리고 싸우고 하면은 하나님 보실 때 불편하실 거예요. 이거는 절대 선한 모습이 아니, 아니죠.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 안 될 겁니다. 연합하여 서로 살아가면서 연합하는 모습이 아름다웁니다. 근데 우리 실제 이 말로 할 수 있는 거지 쉽지 않은 거죠. 쉽지 않고 서로 토닥거리고 다투고 이렇게 가, 가는 것이 교회의 모습일 겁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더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쁨, 그거를 먼저 생각한다면 아마 서로 양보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이 보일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보면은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니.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간다면은 예수님도 우리 안에 계실 거라고 말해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만약에 우리 안에 계신다면은 다툼보다는 양보할 거예요. 다툼보다는 양보하고 서로 좀 이, 이 화합하려고 애를 쓸 겁니다. 그때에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연합이라는 말을, 화합이라는 말을, 화합을 내기 위해서는 서로 부딪혀야 돼요. 서로 부딪혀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충돌입니다. 화합이라는 말은, 연합이라는 말은 사실상 충돌인데, 제가 자주 쓰는 말, 말인데도 우리가 선을 이루어낼 수 있는 충돌은 선한 충돌을 해야 되거든요. 감정 충돌은 아주 안 좋습니다. 감정 충돌하는 건 아주 안 좋고, 내하고 너하고 안 맞는 거, 안 맞는 거 서로 인정하면 돼요. 나는 나고 너는 너. 나하고 너하고 똑같을 수는 없으니까, 나 너 자체가 다르니까. 이걸 인정하게 되면은 상대방을 인정할 수 있을 겁니다. 상대방의 조금 이렇게 모난 모습도 한쪽 눈을 지그시 감아줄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거 안 되면은 모난 모습을 지적하기 시작해요. 그러면 이걸 잘못하면은 감정 충돌이 될 수 있습니다. 감정 충돌이 있는데, 이런 감정 충돌은 아주 화합하는데 절대로 금물이 되어야 됩니다. 충돌은 하더라도 긍정적인 충돌, 내 거 좀 양보하고 저, 그쪽도 양보 좀 받고, 그것을 자꾸 이렇게 따독거리다 보면은 자꾸 나중에 하나가 되어져 갈 거예요. 부품이 우리가 자동차를 처음에 비유를 했는데 자동차 부품 처음에 만들어 놔놓으면은 서로 막 빡빡하기 때문에 그 하지만은 기름이 그 안에 돌아가고 자꾸 부딪히다 보면은 하나가 되어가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옛날에 여러분 이런 노래 들어봤나요? 그 동그라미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그 제목이 동그라미였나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뭐 자기 조각 찾아가지고 이리저리 돌아다니다가 막 지끈가 싶어 맞춰보고 안 맞으니까 또 갖다 버리고 또 맞춰가지고 보니까 나중에 지 조각이니까 좋아하더라, 이런 그런 노래가 있었는데 이게 바로 연합하는 모습이 아닌가. 우리가 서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찾아가는 모습이 아닌가. 세상 사람들 살아가는 모습이 전부 다 자기대로 뿔나고 튀어나오고 덜 깎인 모습으로 왔는데 절대로 우리하고 맞을 수 없잖아요. 이런 걸 맞추려고 그러면 양보해야 되는 겁니다. 양보해야만이 이게 맞춰지는 겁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 마른 뼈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죠. 하나님이 에스겔을 불러가지고 얘야, 인자야, 너 이 한 순식간에 어느 계곡에 골짜기에 가다 놨는데 뼈들이 막 바짝 말랐어요. 바짝 말랐는데 이 뼈들이 살겠느냐? 아이고, 아주 말랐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아주 말랐습니다. 이거는 희망이 없습니다라는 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가지고 살려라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 인자가 에스겔이가 한번 냈다 선포를 하고 나니까 뼈들이 서로 연락하더라. 연락하면서 서로 소리가 내더라. 교회가 이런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 하나님의 말씀 한번 세상 사람들이 전부 다 모난 사람, 가시난 사람들 와가지고 한번 말씀 선포하면은 아, 그렇구나. 그리고 그 말씀이 자기 걸 만들어가는 소리, 그리고 그들이 서로 화합해가는 소리, 그러다 보면 자꾸 삐그덕 삐그덕 소리가 날 거야. 뼈들이 서로 맞아가는 소리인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사람들이 인성이 조립이 돼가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조립이 돼가는데 한 방에 딱 받아들였구만은 소리 없이 딱 완전, 완전 무결하게 될 것인데 한 번, 두 번 자꾸 부딪히다 보면 마른 뼈들이 부딪히는 소리, 이런 소리들이 바로 교회에 연합하는 소리가 아닌가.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이 전부 다 영성이라고는 제로 상태에서 바짝 마른 아주 희망이 없는 사람을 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조립이 돼가면은 자기 내면에서 전쟁이 일어나죠. 한쪽에서 맞다, 한쪽에는 아니다, 이런 전쟁이 일어나는 건데 바로 이런 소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교회는 이런 소리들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 가지고 교회 사람들이 세상에 못됐더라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 오자마자 초신자들하고 만나가지고 얘기하다 보면 이런 소리 듣, 듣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대응할 수 있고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대답이 이런 말을 하면 돼요.
다 세상에서 지질이 못나고 세상에 상처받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져 가는 소리다, 이렇게 말하면 아마 아주 정답이 될 겁니다. 그래서 교회 자체는 화합을 이루어내야 되는데 그 화합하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다. 소리가 나게 돼 있어요. 소리가 나게 돼 있고 잡음이 나게 돼 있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긍정적으로 봐준다면은 좀 연약한 성도들이 오더라도 화합을 위해서, 연합을 위해서 양보해주고 그들을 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될 것입니다. 이런 연합을 이루어내는 것이 바로 교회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질서가 있어야 됩니다. 이 절에 보면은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 곧 아론의 수염에서 흘러서 그 옷깃까지 흘러내린 것 같다, 이렇게, 이렇게 말합니다. 머리에 있는 기름, 교회의 머리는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아론의 모습, 아론을 머리 삼아서 이스라엘 이루어낸 것처럼 아론의 머리에서 기름이 흘러서 옷깃까지 흘러내리면서 수염으로부터 옷깃까지 흘러내린 것이 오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의 머리를 삼았다면, 내 안에 주인으로 삼았다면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그 은혜가, 그 은혜가 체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목회자 있는데 주어지고 목회자가 그 말씀을 받아서 준비해서 성도들에게 설교하는 것 같이, 그리고 그 설교를 받아서 그 옷깃에 흘러내린 것 같이 자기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모습, 이런 모습이 바로 질서가 있는 교회가 아닌가. 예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 주위에 성령님이 계시고 목회자가 있고 성도가 있는 이런 아름다운 교회, 크고 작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런 모습이 바로 질서가 있는 교회가 아닌가. 예수님이 목회자인데 말씀을 주시면은 그 목사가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서 성도들에게 말씀을 선포를 하는 겁니다. 선포를 하면은 성도들이 그 말씀을 듣고 마음에 촉촉이 받아들이고 그 말씀으로 자꾸 하나가 되어져 가는 모습이, 그게 바로 교회의 모습이 오늘 형제의 연합하는 모습이 아닌가. 우리 교회는 다 이런 뭐 다 중직자들이고 하니까 이런 말씀에 다 공감이 갈 거라 생각합니다. 마치 가정에서 아버지가 한 말씀을 하면은 어머니도 아까도 얘기했던 부창부수, 아버지가 하는 말은 조금 나하고 안 맞더라도 아내가 맞아. 아빠 말 맞아. 아들들아 아빠 말을 들어라. 딸들아 아빠 말을 들어라. 이렇게 하는 것이 이게 바로 질서 있는 가정이 될 겁니다. 아빠의 말이 엄마에게 전달되고 엄마의 말이 자녀들에게 전달되어서 이렇게 화합하는 가정, 이런 것들이 바로 연합하는 가정이 아닌가. 이런 교회가 돼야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가 돼야 되는데 목회자의 말이 성도들에게까지, 예수님의 말씀이 목회자에게 오고 목회자의 말씀이 성도들에게 가슴에 젖어들는 모습, 이런 모습이 바로 연합하는 교회라 생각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또 만물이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이것이 바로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일 것입니다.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삼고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의 주인으로 모셨다면 우리가 이런 화합하는 연합해 내는 질서 있는 교회, 질서 있는 가정, 질서 있는 단체가 되어야만이 바로 연합한다라는 의미가 우리에게 맞아떨어질 겁니다. 자, 그럼 연합하는 곳에 바로 풍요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는 겁니다. 풍요로움이 임하는 건데 삼 절에 보면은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는데 곧 영생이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화합하는 교회, 화합하는 성도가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헐몬의 이슬, 헬몬산을 얘기를 하는데 이 시온의, 시온의 풍요를 주는 헬몬산, 오늘 성령의 이슬 같은 은혜가 우리 모든 교회에 예수님을 통해서 또 목회자를 통해서 질서 있게 우리 교회에 그대로 이어진다면 이게 바로 영생의 복이라 확신합니다. 헐몬의 산들의 사, 그, 사, 저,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같이. 이슬을 여러분 우리 이슬을 깊이 깊이 그 연구하는 학자들의 말도 있고 이슬을 그 성령을 있잖아요. 성령을 깊이 이렇게 단어를 찾아보더라면 이슬이라 말하고요. 이슬을 또 더 깊이 말, 또 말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성령의 은혜, 은총이 모든 교회 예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이어지는 모습, 이것이 바로 화합하는 교회가 아닌가. 잠언서 십칠 장 일 절에 보면 마른 떡 한 조각 있고도 화합하는 것이 육선이, 육고기 생선이 가득하고도 싸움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 아무리 잘 먹고 잘 먹, 그 해도 늘 충돌하고 화합이 불화가 일어나면은 사람의 뼈가 마릅니다. 고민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기뻐하라, 감사하라, 평안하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건데, 여러분 우리 마음의 평화를 이루어내는 게 정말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해야 되는 건데, 먹는 거 없이도 여러분 우리 가정에 뭐가 그렇게 중요한 거 있나요? 예수 믿고 화합하는 게 이게 가정의 최고의 가정이라 봅니다. 우리가 교회 가정도 이렇게 하려고 애를 써야 되고요. 교회도 이렇게 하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화합하고 처음 오는 사람, 조금 먼저 된 사람이 양보해 주는 거예요. 형이 동생을 따뜻거리는 것처럼. 먼저 된 사람이 초신자가 와가지고 조금 불미스러운 거 있더라도 한쪽 눈 지그시 감아주고 따뜻거려주고 용기 주고, 이것이 바로 연합하는 곳이 아닌가. 이런 곳에서 이런 심령에 하나님이 복을 주실 건데 바로 영생의 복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많은 재물을 가지고 다투는 가정보다가 없어도 화합하는 가정의 모습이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연합하는 모습이라고 확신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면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안에 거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애를 쓸 때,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있다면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게 될 겁니다. 이렇게 애를 쓸 때 주님이 우리 안에 와 계실 거고요. 그 주님과 우리 안에 와 계실 때 주님과 우리하고의 교제가 원만하게 이루어지고, 그때 필요한 거 한번 구해보세요. 꼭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필요한 거 구해주시면 그대로 이루리라, 주실 것이다라고 확, 그 말씀하고 있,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루어가는 곳이 바로 연합하는 교회, 연합하는, 연합해서 선을 이뤄내는 교회고 가정의 단체가 모습이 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가장 아름다울 겁니다. 사람 사는 게 어떨 때 저는 실질적으로 이런 생각하면서 참 사는 게 뭔가 이런 생각을 해볼 때 있는데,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정신이 올바른 영성적으로 올바른 모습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닌가 이런 생각해 봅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보면 이렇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모든 육체는 풀이요. 우리 육체를 위해서 하나님은 풀에 비교를 합니다. 풀에 비교하면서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꽃은 마르고, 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는, 시드는 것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세상도요. 이 세상 원리입니다. 세상 봄바람 불고 여름바람 불고 가을바람 불면 풀은 마르게 돼 있어요. 풀은 그냥 때로는 은총이 돼, 봄바람은 은총일 수도 있고 뭔가 깨우 흔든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지만은, 여름바람은 마구 흔들어가지고 성장하게 만들지만 가을바람, 가을바람은 마르게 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기운이 우리 인생들 위에 불기 때문에 우리 인생도 똑같습니다. 은혜 받을 때 은혜 받지만은요, 또 성장할 때 성장하지만은 어느 땐가 우리 영혼, 육신은 그냥 퇴보하게 돼 있어요. 마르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여호와의 영성은 영원한 것입니다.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영성의 사람을 꽉 조립을 해놓으면 바로 화합하는 교회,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 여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시는데 영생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는 이 영생을 받아 누리는, 이 영생을 누리려고 애쓰는, 화합해서 바로 연합해서 하나님 보실 때 우리 모든 하나님 안에서는 목회자고 성도 간에 다 형제라고 본다면은 형제의 연합은 바로 영생으로 귀결되는 말씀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행교회만큼은 이런 연합해서 영생의 복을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로우신 사랑의 하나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형제의 연합은 바로 영생의 복이라 말씀하신 것 같이 사랑하는 우리 동행교회가 또 우리 동행교회 성도들이, 우리 동행교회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연합하여서 영생의 복을 누리는 아름다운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